자, 이 문제는 육 번 문제랑 거의 비슷한 문제입니다. 뭐 거의 똑같다고 봐야죠. 우리 평면이 어떻습니까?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은, 여기서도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이면각이라고 하는데, 이 M이라는 일정 점에서 선생님이 이제 알파, 평면 알파에 포함된 직선을 교선에 수선을 긋고요. 이렇게 수선을 그었어요. 또 베타에 포함되는 N이라는 직선에서 일정 점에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수선을 그었을 때 두 직선이 만났을 때요. 그죠? 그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이면각이라고 하죠. 즉 이것도 수직이죠. 이것도 수직이죠. 반드시 만나게 해서 그러면 요것도 수직이더라 그 말이에요. 이 각도 M과 N이 이루는 각도 수직이더라. 자, 그러면 어, 선생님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A라고 해볼게요. 이거를 A라고 해볼게요. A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요 교점을요, 선생님이 뭐 정할까요? 요 교점을 어 뭐 요 교점을 H라고 해보겠습니다. H. 그죠? 어. 자, 그러면 이거 어떻습니까? 여기 요 또 요 요 요 길이, 요 길이를 선생님이 B라고 해볼게요. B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요 이걸 또 이, 이 점을 정하죠. A, 이 점을 B. 삼각형 에이피에이치는 직각삼각형이죠. 그죠? 따라서 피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피에이치의 길이. 피에이치의 길이는 A에다가 뭘 곱하면 돼요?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곱하면 되죠. 이분의 일. 근데 삼각형 피비에이치 입장에서도요, 피에이치 길이는 똑같죠. 그 피에이치 길이는 어떻게 되죠? B에다가 이분의 코사인 사십오 도니까요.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 식에 의해서 이를 약분하면 A 이퀄는 루트 이비가 되니까 이 식은 뭡니까? 그 B로 나타내면 A 대 B는 어떻게 되죠? A 대 B는 루트 이 대 일이죠. 그래서 루트 이 대 일이면 이거를 그 비례상수를 살릴 필요 없이요. 그냥 비례상수는 어차피 약분이 될 테니까 각 A를 루트 이로 놓고 B를 일로 놔도 되겠죠. 그죠? 어, 관계없죠. 비례상수는 어차피 지워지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선생님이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넣느냐? 그냥 풀기 쉽게, 풀기 쉽게 이거를 음, A를 루트 이로 놓고요. B를 일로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어, 어차피 우리는 엠엔이 이루는 각, 어, 그걸 세타를 했을 때 코사인 세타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런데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요 에이에이치의 길이. 요 에이에이치의 길이.
삼각형 에이피에이치가 직각삼각형이니까요. 이 에이에이치 선분의 길이는 어, 루트 이에다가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이분의 루트 육이 될 테고요. 그죠? 또 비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비에이치 길이는 일에다가 사인 사십오 도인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 놓고요. 여기다 이렇게 잇는 거예요. A와 B를 이렇게 이어봐요. A와 B를. 그러면 삼각형 에이 피 비가 되는 것이겠죠. 에이피비. 세타가 뭐예요? 세타가. 아, 여기 세타가 각 에이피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에이치비도 직각삼각형이죠. 삼각형 에이에이치비에서, 그죠? 에이에이치비에서 A, A, 각 에이에이치비가 직각이니까요. 그죠? 직각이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제가 뭐 굳이 이렇게 그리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요게 직각. A, A가 H, B가 되겠죠. 그럼 요 에이에이치가 아까 이분의 루트 육, 또 이게 이분의 루트 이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이분의 루트 육을 제곱하면 사분의 육에 뭡니까? 사분, 이분의 루트 육 제곱하면 사분의 이가 되겠죠. 사분의 팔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요 길이가 루트 이입니다. 요 길이 루트 이. 이 길이가. 그죠? 그럼 이제 우리는 어디서만 보면 돼요? 어, 어, 이런 삼각형이 나오겠네요. 삼각형 에이피비를 보면 이런 삼각형이 되겠네요. 루트 루트 똑같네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되고, 뭐 삼각형 에이피비에서 이게 이제 이, 이게 A가 되고요. 이게 B가 되고, 이게 P가 되죠. P가 P가 되고 이게 B가 되면 에이피가 아까 루트 이였죠. 에이비도 루트 이, 일이었어요. 그럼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세타죠. 이게 세타. 이게 세타. 그럼 뭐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뭡니까? 아유, 뭐냐. 어, 꼭지각에서 수선을 내리면 수직이등분 되죠. 수직이등분. 그러니까 여기가 수직이 되니까 이 길이는 몇이 돼요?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일의 반이니까 이분의 일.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어, 루트 이분의 뭐, 뭐가 되죠? 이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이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사분의 루트 이 이렇게 유리화 시켜야 되겠죠. 사분의 루트 이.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우리 이면각에 대한 뜻만 정확히 알면 됩니다. 그죠? 이면각. 이면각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두 평면이 만나는 직선에서요. 각각의 평면에 속하는 어, 직선을 그 뭡니까? 교선에 수직으로 두 개의 직선을 그려서, 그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이면각이라고 하니까. 근데 여기서 어차피 이면각이 몇 도라고 했어요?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수직인 직각삼각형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 논리를 가지고 풀면 해결이 되겠습니다.